네, 오늘은 지금은 이제 그 런너를 고정하기 위해서 그때 삽수를 진, 삽목을 진행하면서 런너를 고정하기 위해서 저희가 꼽았던 핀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고정핀이죠. 그 핀을 고정하면서 이제 뿌리 활착이 유도되게끔 고정을 해 놓은 핀을 어, 지금은 이제 거의 이 차 적엽이 끝났는데 어, 이제 어느 정도 뿌리가 다 활, 활착이 된 상태라서 어, 뿌리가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잡고 더 이제 뻗어나가는데 오히려 이제, 이제 이 핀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 핀을 뽑아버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총 이만 칠천 개를 지금 제거를 해야 돼 가지고 꾸준히 제거를 하는데 이것도 한참 걸리네요. 어, 핀 제거 작업하는데 한참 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저희가 지난 어제 엊그제까지 이 차 적엽을 마쳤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다시피 뭐 적엽을 하는데 뭐 한 번에 다 순차적으로 할 수, 아니, 한 번에 다 할 수 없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이제 나눠서 진행하다 보니까 어, 방금 끝난 데는 그래도 조금 뭐 하얀색 기운이 보이면서 이제 포트가 보이고 어, 잎이 이제 한 장, 두 장, 일 점 오 장 정도만 남아있지만 지금같이 이제 적엽이 한지 한 일주일 가까이 된 곳들은 벌써 잎이 이제 세네 장이 나와서 어, 이렇게 좀 푸릇푸릇하게 또 보이고 있습니다. 조만간 다시 또 삼 차 적엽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삼 차 적엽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질소 중단 진행하면서 아마 이제 적엽이 어느 정도 마무리 돼 갖고 그러면서 이제 어, 마지막 어, 다섯 장 정도의 잎을 남기기 위해서 키워가야 갈 것 같습니다. 아, 요렇게 지금 저희는 육묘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어, 뭐 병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문제는 없고요. 다만 이제 아직 뭐 요즘에 이제 나방들이 조금 극심하게 이제 난리가 나는데 어, 나방들이 지나다니면서 이제 애벌레가 어, 잎을 파먹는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어서 어, 네, 그런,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, 음, 잎이 좀 구멍이 좀 뻥뻥뻥 나고 있는데, <laughs> 어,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방제를 꾸준하게 지금 거의 한 삼, 사 일 간격으로 약을 치면서 방제를 하고 있지만, 어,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노지육묘고 막 오픈된 공간에 나방들이 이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, 어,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부분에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은 완벽하게 어, 방제를 진행을 할 수는 없네요. 음, 그래서 어느 정도 뭐 피해는 있지만 그게 뭐 그렇게 큰 심각한 피해라고까지는 아직까지 뭐 없는 상황이라서 어, 이렇게 지금 저희가 방제를 진행하면서 육묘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뭐 구월 정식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한 달 정도 남은 구월 정식까지 어, 어떻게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육묘를 하냐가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요즘 이제 날씨가 다시 따뜻해, 그 뜨거워지고, 어, 비가 이제 좀 그쳐가고 막 이러다 보고 고온다습한 형태가 되다 보니까 어, 탄저가 많이 이제 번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. 다른 주변 농가나 육묘장에서 탄저로 인해서 피해가 좀 있다고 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이제 맞춰가지고 부지런하게 이제 그 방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끝까지 어, 병에 대한 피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없이 어, 잘 키워갈 수 있도록 어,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이것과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야 될 게 또 뭐가 있냐면, 저희가 이제 재배동에 기존까지 상추를 키웠던 곳이라서 어, 상추를 이제 얼마 전에 다 제거를 했고요. 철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남은 게 이제 그 상추를 키웠던 배지, 본포에 있는 배지를 다시 소독을 하고 정리를 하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. 어, 내일 모레까지 아마 하고 소독을 진행할 것 같은데요. 그 작업은 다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뭐 이 정도로 지금 크고 있고요. 육묘가 크고 있고, 대략 뭐 한번 뿌리를 뽑아 보자면, 네, 요 정도의 현재 뿌리 활착이 어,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. 이렇게 계속해서 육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